안녕하세요. 어, 기타 교실 영상 강의 열 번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어, 오늘은 이전에 했던 팔 비트 리듬들과는 조금 다른 리듬을 하려고 합니다. 어, 그것은 바로 십육 비트 slow go-go 리듬인데요. 어, 먼저 긴 설명보다는 곡으로 한번 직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함께 하실 곡은, 어, 백사십이 페이지에 있는 전윤아 선생님의 너를 사랑하고도 라는 곡입니다. 자, 그럼 곡 전체를 바로 한번 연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너를 사랑하고도 늘 외로운 나는 나눌 수 없는 슬픔에 목이 메이고 어두운 방 구석에 꼬마 인형처럼 멍한 눈 들어 창밖을 바라만 보네. 너를 처음 보았던 그 느낌 그대로 내 가슴 속에 머물길 원했었지만 서로 다른 사랑을 꿈꾸었었기에 난 너의 마음 가까이 알 수 없었네. 찬 하늘 노을은 항상 나의 창에 붉은 입술을 부딪혀서 검게 멍들고 멀어지는 그대와 나의 슬픈 사랑을 초라한 모습 감추며 돌아서는데 이제 더 이상 슬픔은 없어. 나의 마음은 이제는 알아. 사랑했다는 그 말 난 싫어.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줘.
가난은 푸른 항상 나의 창에 붉은 입술을 부딪혀서 검게 멍들고 멀어지는 그대와 나의 슬픈 사랑에 초라한 모습 감추며 돌아서는데 이제 더 이상 슬픔은 없어. 나의 마음은 이제 난 알아. 사랑했다는 그 말 난 싫어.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줘. 이제 더 이상 슬픔은 없어. 너의 마음을 이제 난 알아. 사랑했다는 그 말 난 싫어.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줘. 네, 자, 들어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어, 십육 비트 리듬이란 게 조금 다소 복잡해 보이고 조금 어렵게 보일지라도 이렇게 막상 분해해서 생각을 해보면 크게 어렵지 않은데 어, 좀 기본적인 형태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십육 비트 기본 리듬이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십육 비트 십육 분음표가 한 마디에 열여섯 개 들어있는 그런 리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걸 제가 직접 표현을, 리듬을 표현을 해보면은 한 박자에 down up down up 이렇게 네 번 치는 게 한 번 들어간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형태가 기본적으로 십육 비트의 기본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근데 여기 노래에서 저희가 오늘 한 거는 십육 비트 기본형 리듬을 저희가 하는 건 아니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네, 발전된 형태인 십육, 십육 비트 네, 슬로우 고고 리듬 요걸 저희가 오늘 할 건데, 요 두 개점의 차이는 뭐냐면은 먼저 저희가 한번 리듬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페이지 이렇게 위 상단에 보시면은 십육 비트 slow go 리듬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 잘 보시면은 앞에 팔 분음표 두 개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박자에는, 두 번째 박자에는 팔 분음표 하나, 그 다음 십육 분음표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팔 분음표 하나가 십육 분음표 두 개인 건 아마 이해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잘 생각해 보시면은 저희가 아까 했던, 방금 전에 했던 십육 비트 기본 리듬, 기본 리듬 한 박자에 하나, down up down up 표기되어 있는 게 여기서는 저희가 칠 때는 뒤에 up이 없어지면, 없어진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하나, 이렇게 두 번이 네, 팔 비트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쉽게 설명드리면은, 어, 결론만 좀 말씀드리면은 십육 비트 slow go-go 리듬에서는 팔 분음표가 나오는 부분, 팔 분음표가 나오는 부분을 모두 다 다운으로 연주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중에 이제 뒤쪽에 보시면 십육 비트 음표가 두 개 붙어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십육 분음표 두 개 붙어 있는 거는 각각 down up 이렇게 해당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차별점을 두면은 십육 비트 slow go-go 리듬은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어, 십육 분음표 두 개가 팔 분음표 하나로 바뀐 점이 있다. 요것만 잘 기억해서 두 개를 좀 구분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먼저 헷갈리시면은 십육 분음표 기본적인 리듬을 먼저 이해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십육 비트 slow go-go 리듬을 따로 이해를 해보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 리듬이 저희가 오늘 진행하는 전체적인 리듬 십육 비트 slow go-go 리듬이다. 요거를 잘 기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코드부터 한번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나오는 코드는 A 마이너 코드. 두 번째 나오는 코드는 이 세븐 코드. 저희가 다 알고 있는 코드죠. 그 다음 세 번째는 D 마이너 기본적인 코드. 네 번째는 지 세븐, 요것도 기본적인 코드. 다섯 번째 코드는 C 코드, 요것도 기본적인 코드. 그 다음 쭉 넘어가서 중간쯤에 보시면은 비 세븐 코드가 딱 한 번 나오는데 네 손가락 다 쓰는 코드, 요거 기억나시죠? 저희가 앞서 했던 거 비 세븐 코드. 그 다음에 첫 번째 밑에 쪽에 보시면은 G 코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어, 없는 코드인데 하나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이 노래에서 어디냐면은 어, 두 번째 페이지에 있는 페이지, 저희 교재 페이지로는 백사십삼 페이지인데 여기 마디 중에 이제 서른 번째 마디, 여기 원래 표기는 C 코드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그냥 C 코드가 아니라 제가 이제 적어놓은 거는 C 코드에 별 달린 거 이렇게 적어놓긴 했는데 잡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잡는 방법은 저희가 알고 있는 C 코드 잡은 형태에서 여기 세 개 잡은 형태에서 남은 새끼손가락, 요 손가락을 일 번 줄 삼 번 프렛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대로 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차이점은 뭐냐면은 C 코드나 C 코드, 별 달린 코드 둘 다 모두 다 안에 있는 구성음은 똑같이 도미솔, 네, 구성, 도미솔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원래 알고 있던 C 코드는 어, 기타 줄에서 제일 높은 음에 해당되는 부분이 일 번 줄, 제일 높은 음에 해당되는 부분이 C 코드, 저희가 원래 알고 있던 C 코드에서는 걔 이름이 미인데, 저희가 잡는 이 새끼손가락 활용해서 잡게 되면 이 높은 음이, 제일 높은 음이 솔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의 음적인 차이가 변화, 어, 생기, 변화됨으로 인해서 듣기에 조금 더 변화되는 코드가 이게 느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부분에선 저희가 그냥 C 코드가 아니라 C 코드 변화된 코드로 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코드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슬로우 고고 리듬 좀 설명을 더 해드리면은, 어, 여기 리듬표를 잘 보시면은 강세가 붙어있는 위치가 보이실 겁니다. 강세가 붙어있는 위치가 어디냐면은 첫 번째도 아니고 세 번째도 아니고 두 번째랑 네 번째 박자 위에 이렇게 꺽쇠처럼 악센트가 달리는 거 확인했을 텐데, 이 부분을 저희가 좀 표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는 지난번에 저희가 했던 것 중에 기타줄 여섯 줄 중에 저음부와 고음부를 나눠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똑같이 적용을 시켜서 첫 번째랑 세 번째 박자에는 저음부만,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번째 강세 들어오는 부분은 곡 전, 줄 전체 혹은 어, 줄의 높은 음, 고음부에 해당되는 부분만 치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것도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A, A 마이너 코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어떤 느낌인지 좀 감이 좀 바로 오시죠? 이 부분을 꼭 세게 쳐야 된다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저음부와 고음부를 나눠서 치게 되면은 네, 자연스럽게 강세가 표현이 되니까 가능하시면 연습하실 때 저음부, 고음부 나눠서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넷. 이렇게 한번 따로 직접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육 비트 슬로우 고고 리듬 따로 하실 때는 이 강세랑 같이 표현해서 강세를 저음부와 고음부 나눠서 하는 걸 다 표현을 해서 직접 한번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노래 이제 처음부터 한번, 처음 부분부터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 변화되는 부분, 그러니까 저희가 전체적으로 진행한 리듬은 십육 비트 슬로우 고고 리듬이긴 하지만 중간에 변주 형태가 들어오는 부분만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노래 먼저 보시면 처음에 전주 부분이 여덟 마디에 해당되는 부분이 전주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전주 여덟 번째 마디 부분에 지금 노래 들어오기 바로 직전이죠? 여기 부분 제가 처리한 건 어떻게 처리했냐면은 코드는 두 개 들어옵니다. A 마이너 코드와 이 세븐 코드가 들어오는데, 어, 제가 표현할 때 이제 십육 비트 슬로우 고고 리듬에서 앞에 반은 A 마이너 들어오고 그다음 뒤에 반은 이 세븐으로 간 건데, 이 세븐 부분만 제가 좀 다르게 표현했는데 제가 이렇게 쳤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너를 사랑하고 노래 이렇게 넘어간 건데, 여기 이제 구분을 지어준 거죠. 전주가 끝났고 이제 노래를 시작한다라는 신호를 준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덟 번째 마디. 하나, 둘, 둘, 셋, 넷. 너를 사랑하고 이렇게 노래가 바로 들어온 거다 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이제 노래 순서 맞춰서 코드 맞춰서 쭉 오시면 됩니다. 쭉 오시면 되고요. 어디까지 쭉 오시면 되냐면은 첫 번째 페이지는 변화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여기 전주 부분만 빼고. 그래서 쭉 넘어오시다가 어, 두 번째 페이지 넘어와서 두 번째 페이지에 아까 제가 코드 설명을 드리면서 C 코드에 별 달린 코드에 제가 넣었었는데 그 마디, 서른 번째 마디인데 서른 번째 마디에도 코드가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서른 번째 어, 마디의 앞에 부분은 C 코드에 별 달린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박자에 해당되는 부분인 중간 이후에는 그냥 C 코드로 바뀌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잡는 음지는 이렇게 어렵지 않은데 C 코드 별 달린 거는 저희가 C 코드에서 새끼손가락 얹는 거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잡은 걸 치고 있다가 그 다음 요거만 떼시면 C 코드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변화된 음이 들어있는 것처럼 한번 연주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한번 제가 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래 가사로는 멀어지는 그대와 나의 그 다음 맞죠? 슬픈 사랑은 여기 해당되는 부분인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슬픈 사랑은 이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 이렇게 서른 번째 마디에 코드가 두 개 들어오는 부분이 있다. 요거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다음 마디, 서른네 번째 마디에 어 이제 노래가 점점 고조되다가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 넘어가기 바로 직전 부분인데, 자, 바로 직전 부분에서 약간 변화를 줬는데, 어, 마찬가지로 코드가 두 개 들어옵니다. 뭐가 들어오냐면 서른두 번째 마디네요. 서른두 번째 마디 코드 두 개가 A 마이너와 이 세븐 코드가 두 개 들어오는데 A 마이너 반 치고 이 세븐 반 칠 건데, 자, A 마이너는 저희 칠 때 그냥 다운으로만 팔 비트로 되는 부분인데 팔 분표 네 개만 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둘 이렇게 점점 커지는 느낌처럼. 그 다음에 이 세븐 바꾸시고 앞서, 앞서 저희가 했던 십육 비트 기본 리듬 네, 네. 그래서 세 번째 박자, 네 번째 박자는 전부 다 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는 감추며 돌아서는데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거 한번 제가 한번 쳐볼게요. 셋, 넷, 돌아서는데 이젠 이렇게 점점점 고조된 느낌으로 한번 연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가 한번 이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 따로 잘라서 하시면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스물아홉 번째 마디부터 서른두 번째 마디까지 한 요 네 부분, 네 마디 부분을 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멀어지는 그대와 나의 슬픈 사랑을 초라한 모습 감추며 돌아서는데 그대 이렇게 되는 부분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은 저희가 원래 알고 있던 십육 비트 slow go-go 리듬으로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디까지 할 거냐면은 쭉 가다 보면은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줘. 여기 마디가 어, 서른아홉 번째, 마흔 번째 마디가 될 텐데 여기 넘어가서 마흔한 번째 마디, 여기 부분 노래 가사 없죠? 여기 부분부터 마흔네 번째 마디까지 총 네 마디가 이 노래 간주 부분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흔네 번째 마디까지 오신 다음에 밑에 기호 보시면은 dal segno R coda 이렇게 적혀있죠? dal segno 넘어가는 부분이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마흔네 번째 마디에서 점프하셔가지고 어디로 가면 되냐면은 스물다섯 번째 마디 여기 올라오겠죠? 그래서 여기로 오시면은 가사도 이어집니다. 저 산 하늘 이렇게 또 넘어가서 이어지는 부분이 나오는데 그대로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쭉 가서 똑같이 아까 저희가 했던 스물아홉 번째, 서른두 번째 마디까지 총 네 마디도 변주가 들어가는 부분을 쭉 연주해 주시면 되고요. 쭉 그대로 갔다가 이번에 두 번째 도는 이 절이니까 쭉 그대로 오신 다음에 어, 서른아홉 번째 마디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면은 two coda 적혀있죠. 그래서 여기 점프하셔가지고 어디로 가면 되냐면은 어, 마흔다섯 번째 마디, 여기 코다 있는 부분, 동그라미랑 십자가 합쳐져 있는 부분, 그래서 여기에 저 하고 넘어와서 A 마이너 이 세븐 넘어오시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죠. 쭉 넘어가서 제가 아까 좀 다르게 쳤던 부분이 또 나오는데 어디에 나오냐면은 쉰두 번째 마디와 쉰세 번째 마디, 여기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쉰두 번째 마디는 코드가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줘, 여기 이 부분인데 어, 쉰두 번째 마디에서 제가 이 박자 순서 이게 보시면은 순서 그대로 가시다가 이 노래 속도, 노래 템포로 가죠. 어, 속도가 여기서 좀 느려집니다. 자, 이런 느낌인데 보여드릴게요. 네, 네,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줘. 이렇게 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여기 쉰두 번째 마디에는 저희가 이렇게 점점 느리게 빠지는 거를 기호로 적을 때는 ritardando 이렇게 알아이티라는 기호로 적게 되는데 점점점 느리게 가다가 쉰세 번째 마디 좋아하는 부분 마무리돼서 끝난 부분 여기는 원래 속도대로 돌아, 돌아오게 되는데 여기 저 적을 때는 a tempo 이렇게 적는 편이 맞, 어, 맞겠죠? 그래서 여기 쉰두 번째 마디에만 점점 느리게 하시되 자, 이 세븐 코드 칠 때는 앞에 반은 저희가 원래 알고 있던 십육 비트 slow go 리듬 치시고 세 번째 박자 한 번만 그리셔서 네, 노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 마디로 보시면은 어, 어, 마흔아홉 번째부터 한번 제가 쳐보도록 할게요. A 마이너, 그 다음에 이 세븐, 사랑했다는 그 말 난 싫어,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줘. 네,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쉰두 번째 마디만 점점 느리게 해서 노래 약간 여운을 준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딱 하나 남았는데 어, 쉰다섯 번째 마디랑 쉰여섯 번째 마디, 이제 끝나는 두 마디인데, 끝나는 두 마디에서 이 세븐 한 마디, A 마이너 한 마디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제가 이제 쉰다섯 번째에는 이 세븐은 이렇게 쳤는데 앞에랑 비슷하게 쳤어요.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요건 똑같이 쳤죠? 한 번만 치면서 그 다음 마지막에 A 마이너 바꾸시고 다운 한 번 해서 노래 마무리하는 걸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드리면 변주 바뀌는 부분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은 먼저 전주 여덟 번째 마디에 끊고 간다, 요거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노래 이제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 바로 직전에 바로 직전에 어, 서른두 번째 마디 여기에서 리듬 나눴는데 A 마이너로 다운 네 번 친 다음에 이 세븐으로 down up down up 쭉 치는 거, 여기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점점 고조된 느낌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노래 순서 맞춰서 dal segno 코다 다 지나가서 끝나는 부분, 끝나는 부분에 쉰두 번째 마디에 마지막까지 웃음을 보여주는 부분에는 어, 리타르단도를 써서 점점 느리게 해서 약간 여운을 준 다음에 다시 원래 속도로 돌아온 다음에 마지막에 쉰다섯 번째 마디 한 번 더 끊고 그 다음에 A 마이너로 마무리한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흐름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오늘은 십육 비트 기본 리듬과 어, 좀 그에 좀 발전된 형태인 십육 비트 슬로우 고고 리듬 저희가 한번 함께 해봤는데요. 어, 이게 다행히도 십육 비트 슬로우 고고 리듬 자체가 대체적으로 좀 느린 템포에 많이 쓰는 리듬이다 보니까 연습하실 때도 굳이 빨리 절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실 때는 아주 느리게 느리게 연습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은 처음에 노래 시작할 때, 맨 처음에 연습해야지 하고 시작할 때는 그냥 A 마이너, 그 다음 이 세븐 이렇게 바로 들어오지 마시고요. 하실 때 항상 제가 앞서 했던 것처럼 어, 박자 네 박자를 세시고 연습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하실 때 이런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템포 맞춰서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게 좋은데, 어, 이거를 앞에를 빨리 세시면 힘들겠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하실 때는 가능하시면 앞에 네 박자 셀 때는 조금 느리게 센다는 느낌으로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빰빰, down, down, up, down, down 이런 느낌으로 간다. 이렇게 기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리듬이 잘 안 흔들리게 되니까 연습하실 때는 가능하시면 이렇게 앞에 네 박자를 붙여서 연습하시는 걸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전히 코로나 사태가 조금 진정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좀 외출, 외출 자체를 좀 삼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래도 혹시나 외출을 가까운 데라도 외출을 하게 되신다면은 마스크 착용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네, 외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각별히 건강, 건강 좀 주의해서 네, 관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